청정 남해바다 여수에서 왔습니다. 기력회복 보양식 어마어마한 특대형 사이즈, 자연산 대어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 여수수협 중매인 122호 직수매 100% 국내산 반건조 통민어 할복 민어.
옛날에 임금님도 드시고 벌떡 일어나 기운 차렸다는 민어. 청정해역 남해안에서 어획된 국내산 민어를 제가 중매인 명예를 걸고 직접 수매해서 보내드립니다.
값비싼 민어, 고급 생선 민어, 가격 중간 유통을 확 없애버렸습니다. 여수 현지에서 122호 이름 석자를 걸고 직수매한 100% 국내산 민어, 비늘과 내장을 깔끔하게 제거한 반건조 통민어, 할복하여 비늘과 내장을 깔끔하게 제거 후 자연 해풍에 건조한 할복 민어까지 5년 이상 간수를 제거한 천일염만 100% 짜지 않게 간하여 꼬득꼬득 비교해 주십시오. 특대형 자연산 대어로만 엄선, 숯불에 지글지글 구워 도톰도톰한 순살 먹는 재미.
이야, 옛날 임금님도 드시고 벌떡 일어나 기운을 차렸다는 귀한 생선 민어. 마트에 나가봐도 잘 없는 데다 어쩌다 발견해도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잘 못 드셨을 텐데요. 자, 보세요. 특대형 국내산 민어. 이렇게 큼직한 민어만 엄선해서 7마리에 3마리 더 얹어 무려 10마리를 이 가격에? 수입산 절대 아닙니다. 여수 수협 중매인 122호 직수매라서 국내산 자연산인데도 이 가격 정말 놀랍죠?
자산 업어서 귀한 생선, 동의보감 속 기로 약해진 기력 회복을 위한 전통 보양식 민어. 미나리 올려 보글보글 기름진 감칠맛 민어 매운탕. 무청 깔고 민어 넣고 푹 매콤 쫀득한 민어 절임. 비리지 않은 흰살 생선이라 맑은 지리탕으로 더욱 좋은 민어.
수입도 아니고 국내산 민어가 이 가격이라니 믿기지가 않아요. 10마리라서 온 가족이 며칠을 푸짐하게 먹고도 한참 남았어요.
해썹 제조 설비의 위생적 품질, 살이 오동통한 통민어, 쫀득하게 말린 반건조 민어, 취향 따라 골라먹는 재미. 비늘 내장 제거한 특대형 자연산 대어로만 골라. 통민어 7마리에 3마리를 더 얹어 총 10마리. 할복하여 자연해풍에 건조한 할복민어도 7마리에 3마리 더 총 10마리. 기적 초가 79,800원, 한 달 26,600원. 반건조 통민어, 할복민어 중 고르기만 하세요. 100% 자연산, 국내산 민어 아니라면 100% 여수수협 중매인 직수매 아니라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절대 토막내지 않았습니다. 내장과 비늘을 깔끔하게 제거! 지극정성으로 손질한 반건조 통민어! 여기다 할복하여 내장과 비늘을 깔끔하게 제거 후 자연해풍에 건조한 할복 민어까지 100% 자연산, 국내산, 여수 수협 중매인 122호 직수매라서 가능한 가격 지금 빨리 만나보세요.
하나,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자연산 민어.
여수 수협 중매인 이름을 걸고 저렴한 가격에 보내드리니까 많이 드시고 오래 건강하세요.
여수 현지에서 여수수협 중매인 122호 이름 걸고 직수매 100% 국내산 민어.
가격 보고 수입산 아닌가 했는데 국내산 민어라니까 진짜 횡재했지 뭐.
둘, 큼직한 민어, 어마어마한 득대형 대어, 양반댁에서나 맛봤다던 귀한 민어. 흰살 생선이라 채소 올려 찌기만 해도 담백한 맛 민어찜. 살이 많고 푸짐해 민어 튀김으로도 good. 민어 매운탕도 민어 소금구이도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는 민어. 셋, 깔끔한 손질. 비늘과 내장을 깔끔하게 제거한 반건조 통민어.
내장만 쏙 빼내서 모양도 좋고 맛도 좋고 정말 반했어요.
할복하여 비늘과 내장을 깔끔하게 제거 후 자연 해풍에 건조한 할복 민어까지. HACCP 제조 설비에 위생적 품질. 비늘 내장 제거한 득대형 자연산 대어로만 골라. 통민어 7마리에 3마리를 더 얹어 총 10마리. 할복하여 자연 해풍에 건조한 할복민어도 7마리에 3마리 더 총 10마리. 기적 초가 79,800원, 한 달 26,600원. 반건조 통민어, 할복민어 중 고르기만 하세요. 100% 자연산, 국내산 민어 아니라면 100% 여수수협 중매인 직수매 아니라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